오케이. 가자! <laughs> 일라오이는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는 챔프가 아니야. 어떻게 다 잡아낼까를 생각하는 챔프죠. 터라 털보형입니다. 오늘은 저번 탑베인 영상에 댓글로 신성한 탑의 비겁한 챔프를 가져왔다는 반응이 너무 많아서 상남자 일라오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복자 룬을 들고 중무도까지 가가지고 극딜 피흡 일라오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정복자 승자원 피피케 최후의 뼈앞에 소생 그림 이렇게 들어줄게요. 터라 개강 개학했으니 학교 잘 다니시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부패 무력 따위 안 간다. 상남자답게 그냥 바로 도란검 갑니다. 자, 일단 제 상대는 탑 가렌입니다. 우선 마음에 들어요. 우선 어 남자 대 남자기 때문에 충분히 마음에 듭니다. 노빠꾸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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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렌 마음에 드는데? 정정당당하네. <laughs> 저는 이번 판은 완전히 상남자처럼 할 거라서 만약에 정글이 온다 그럼 이 대일로 싸우겠습니다. 갱을 피하는 최고의 방법, 둘 다 죽여버리면 됩니다. 노빠꾸지? <laughs> 근데 이거 가렌이 너무 노빠꾸 같기도 하고, 가렌은 이제 슬슬 빠꾸 쳐야 될 것 같은데. 또 잡았죠? <laughs> 초반에 말려서 그냥 하기 싫은 건가? 뭐 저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계속 따겠습니다. 어디 갔어 가렌? 나갔어? 너무 너무 잡았나? 상남자인 줄 알았는데 아니고 그냥 여린 사람이었나? 어, 왔다 왔다.
눈도 깜짝 안 한다.
역시 역시 상남자였어. 근데 삼 레벨이에요. 자, 이렇게 되면은 팔 분 만에 삼 킬 영 대시고 템이 일 코어가 나와버렸어요. 칠흑. 가렌형 정글 부르세요. 정글 없으면 힘들어요 진짜. 갱 한번 와주지. 짜장이 와서 한번 풀어줄 때 됐는데. 오케이, 가자! <laughs> 잘 왔어.
Nope.
어? <laughs> 응, 노빠꾸지? 이렇게 와주는 거 좋아요. Thank you, thank you. 시원했다. 아, 시원했다. 타워 깨지시겠어. <laughs> 가렌형 집에 가. 음. 자, 십이 분 이십오 초 만에 뽑을. 저는 계속 쭉쭉 밀 거예요.
아, 내 눈!
엥?
자, 십사 분 삼십 초 만에 불클 스테락 이 코어 나왔어요. 여기서 저는 바로 중무도 띄우겠습니다. 시원하게 갑시다. 아, 빨리 일 대 삼, 일 대 사 하고 싶어. 제발 갱 와줘. <laughs> 어, 왔냐? 들어와, 들어와. <laughs> 잘았어, 잘았어, 들어와. 그걸 왜 먹어, 씨. 갱 와야지. 좋아, 갈리오 왔고요. 한 두세 명 올 것 같아요. 이러면 최대 네 명까지 올 것도 같거든요. 준비하자. 뭐야 이거. 오케이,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laughs> 오케이, 기다렸어. 아, 좀 빨리 오지. 너무 늦게 왔잖아. 어? 누누 와주나? 펜타 주나? 어? 어차피 펜타가 아니네 이제. 여기 온 김에 싸웁시다 그럼. 펜타는 어차피 아닌데. <laughs> 노빠꾸지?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거지. 일라오이는 이 맛이지. 그리고 저는 뭐, 뭐 없어요. 탑 십병자에게 텔은 탑으로 가는 이동기일 뿐입니다. 이제 삼 코어 중무도도 있어서 체력 흡수도 오져버리니까. 난 안 막나? 얘들아, 나 안 막냐? 오케이, 가자 얘들아. <laughs> 들어와. 계속 들어와. 일라오이는 어떻게 살아갈까 생각하는 챔프가 아니야. 어떻게 다 잡아낼까 생각하는 챔프죠.
Nope.
응? 응? 이게 한타 조합 차이가?
Nope.
설마 지겠어? 응, 에바지. 참치지. 일단은 이십구 분 만에 저는 풀템을 갖춰줬거든요. 이렇게만 나오면 에이디 삼백오십일, 방어 마저 준수하고 쿨감 사십 퍼센트에 체력은 삼천팔백이에요. 어마어마한 스펙이긴 한데 이거 다 왔다. 바론 가자.
Nope.
<laughs> 이거 네 명이서 이렇게 오래 싸우면? 나이스. 엥?
Nope.
억제기 나왔거든요? 텔 간다! 얘들아 못 가게 해줘. 가자! <laughs> 가자! 오케이, 들어와, 이씨. <laughs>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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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지. 다 들어와. 한꺼번에 들어와, 이씨. 이건 진짜 그냥 일라오이를 못 막아서 게임을 진 거야, 쟤네는. 한마디로. <laughs> 개, 개지렸다, 이거는. 뽕맛 개지려. 이게 남자지. 이 삼십이 분 만에 이십 킬 사 어시 했고 S 플러스 등급 받았죠? 딜량 오만 팔천. <laughs> 회복량 이만, 받은 피해량 오만. 뭐 압도적이죠. 모든 수치가 압도적이야. 포탑에게 가한 피해량도 일 등. 개찌렸다. 너무 시원하다.